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조금 멀리 합천호까지 한번 올라봤습니다. 와. 오늘 유튜브 각은 합천호의 마리수. 아침에 오는데 막 눈이 막 그냥 막 한 10톤 정도 눈꺼풀에 흘려놓은 것처럼 잠이 와 죽는 줄 알았네요 오늘. 자, 일단 합천호 도착해서 상류 쪽입니다. 상류 봉산교 위쪽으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 치어들은 눈에 막 보여요 지금. 자, 여기가 장어 포인트도 괜찮다라고 하네요. 바로 앞에 수물나무가 보여요. 천천히 한번 찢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심이 그렇게 많이 깊진 않네. 물이 많이 빠지면서 한 15cm 정도 되는 거는 가쪽에 엄청나게 지금 돌아다니고 있네. 조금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Oh my god, 뱀. 뱀, 뱀, 뱀. 머리가 다이아몬드형인데 이거. 싹 간다. 큰 거 있었으면 내가 놀랬을 거야. 아따, 포인트 멋지다. 포인트 멋지다. 아, minnow를 챙겨왔어야 되는데. minnow를 챙겨와가 minnow를 한번 깠어야 되는데. 딱 minnow 치기 딱 좋은 그건데, 각인데. 입질. 오, 좋아. 오, 사이즈 괜찮아. 3자. 오, 빵 좋은 3자 한 마리. 3자. 오늘 아마 3자 타작을 할 것 같다. 3자 타작을 할 것 같아 왠지. 자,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자, 프리리그인데요. 약간의 병형 채비라 보시면 돼요. 요거는 실제로 제가 한 2년, 3년 전이죠. 한 3년 됐을 거예요, 사용한 지는. 예, 프리리그에는 사용을 하지 않았었고 원래 다운 샷에다가 스커트를 달아가지고 사용을 했던 건데 프리리그 약간 변형 채비라 보시면 돼요. 자, 러버 지그 형태의 형이기도 하고 3년 전에 만들었는데 3년 전에 만든 이유가 처음에는 자, 플래시 swimmer 수초 엣지에서 나와가지고 상당히 늦게 폴링을 하게 만들고 싶었는데 아무리 용을 써도 안 돼요. 자, 그래서 생각했던 게 스커트를 달자. 플래시 swimmer에다가 다운 샷에 써서 이 채비 만들어서 자, 다이아컵을 먹었던 그것도 있고. 또 왔어요. 와, 오늘 짠치 엄청나게 잡겠는데. 뒷백 장렬할 뻔했는데. 와, 역시 한 개도 안 났어. 나의 순발력은 살아있어. 생각보다 수심이 많이 안 나와. 스베 한번 긁어보자.
아, 역시 짠챙이라 가지고 스베를 못 때린다. 야, 사이드에 짠챙이들 막 넘쳐난다, 넘쳐나. 툭툭 때린다. 툭툭 때리는데 먹지 못하네. 어우, 이 짠챙이들 안되겠다. 스베도 짠챙이 엄청 많아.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로드가 메이저 그래프트사의 데이즈 헤비대에다가, 예, 울틱스, 예, 7점대, 예, 요렇게 딱 세팅해서 요거는 딱 사용하거든요. 예, 로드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로드도 그렇고 릴도 그렇고. 자, 이거 두 개 합친 조합이 가격이 대략 한 36만원 선, 가격 대비 성능은, 예, 그 이상을 하는 느낌이에요. 예, 로드도 상당히 감도가 좋고요. 자, 구매 문의는 네이버에 NK마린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우와, 컵 안에서 한 마리 나온다. 자, 아, 저쪽 위쪽으로 안 가보자. 여기는 그늘. 라인이 물에 딱 들어가니까 바로 뭐가 뻥 때리는데. 반응이 무반응인데. 어디로 가볼까? 슬로프 쪽으로 가볼까? 내 기억으로 예전에 여기서 스베로 좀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 안돼! 살렸다. 와, 스베 바늘이 뻗어져서 올라오네. 아, 빨리빨리 잡자. 아, minnow 있었으면 딱 좋았는데. 와, 씨, 감았어. 맞아. 아, 감았어. 아빠가 좀 이따 전화할게, 아들. 하나. 후후. 이런 것만 나오네, 여기는. 작다, 사이즈가. 야, 입질은 계속 들어오는데 못 먹네. 잔챙인가? 그나마 사이즈 괜찮네. 계속 숏 바이트 나다가 살짝 툭 치니까 걸리네. 역시 숏 바이트 날 때는 세게 후킹 주는 것보다 살짝 툭 치는 게 미스 바이트를 좀 해결을 할 수가 있네. 3자는 힘 잘 쓰네. 자, 3자. 오, 힘쓴다. 오, 3자 좀 많이 넘네. 다 돌을 타놓고 떨어지면 계속 입질이 들어오네. 몇 마리까지 나오나 한번 보자. 오, 요거는 힘쓴다. 폴링에 3자 한 마리가. 오, 3자 치고는 좀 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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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자.
자, 한 30m, 40m 앞에서 한 마리가 나오네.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의 말씀드리고, 저는 오늘 합천호 와서 정말 오랜만에 마리수를 좀 한 것 같아요. 사이즈 큰 게 안 나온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예. 한번 다시 더 도전을 해야지 또 놀러 와야 되겠어요. 예. 그나마 좀 낫네요. 다른데 이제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예. 자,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아침 7시 반 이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